케이비에스 야심작 트로트 오디션 트롯 전국체전이 종반전으로 접어들면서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최고 시청률 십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극적인 반전 드라마로 팔 강을 가린 가운데 이번 주 결승에서 우승할 탑쓰리는 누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대망의 우승자와 삼 강 후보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트롯 전국체전 결승 우승 예정자 탑쓰리는 누가 유력할까요? 먼저 강력한 우승 후보 일 순위 진해성입니다. 예선전에서 나훈아의 가라지를 강력한 인상을 남겨 일찌감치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는데요. 듀엣 미션에서 비 내리는 고모령으로 당당 일 위를 차지해 십사 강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첫 무대에서 단 한 곡의 노래를 통해 십칠 점 팔 퍼센트로 최고 일 분을 기록할 정도로 가창력과 비주얼을 모두 갖추고 있어 우승 후보임엔 틀림없습니다. 준결승에서 한많은 대동강을 불렀는데 초대 가수가 와서 부른 것처럼 완벽하다며 극찬을 받았는데요. 또 한 가지 진해성의 최대 강점은 강력한 팬덤을 갖고 있어 시청자 판정단과 문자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우승 후보 일 순위가 확실해 보입니다. 두 번째, 이 후보 감성 보이스 재하입니다. 립스틱 짙게 바르고의 임주리의 가수의 아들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성량이 풍부하고 파워풀한 보이스로 깊은 감동을 주고 있는데요. 준결승 일 차전에서 안돼요 안돼로 일 위를 차지 우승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준결승에서는 무정브루스를 선곡한 재하는 애절한 감성과 마성의 고음으로 레전드 무대의 탄생을 알리며 최고점을 받아 준결승전에 화려한 피날레를 완성하기도 했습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보이스로 이 위를 예상해 봅니다. 세 번째, 삼 위 후보 가요제 대상 싹쓸이 최향입니다. 예선전에서 회령포 우리 어머니 노래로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음색 깡패로 정평이나 참가하는 가요제마다 대상을 독차지하는 이력을 갖고 있는데요. 준결승에서 일 차전 하위권 점수를 극복하고 이 차전에서 퍼포먼스 없이 사랑밖엔 난 몰라 노래로 특유의 가창력을 발휘해 심금을 울리는 완벽한 무대로 최종 삼 위로 결승에 진출하는 저력을 발휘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삼 위 후보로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결승전에서 우승을 가리는 키포인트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선곡이 가장 중요하다. 맞춤형 노래로 선곡하라.
오디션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자기에게 맞는 맞춤형 선곡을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선곡도 실력이라고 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시청자 판정단의 점수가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문가 점수 고득점을 기록하고도 아깝게 탈락한 신미래의 사례를 보았듯이 시청자 판정단의 점수를 의식 안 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가창력과 함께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아야 합니다. 세 번째, 시청자 문자 투표가 우승을 결정할 수 있다. 대청, 시청자 문자 투표가 우승을 가린 경우는 임영웅의 역전승을 기억하고 있을 텐데요. 많은 팬덤을 확보한 출연자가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